안녕하세요, 선생님들. 제가 오늘 오전에부터 좀 몸이 조금 괜찮아져서 계속 매매를 좀 오전에 좀 해봤습니다. 근데 제가 이상하게 느끼는 건지 시장이 왜 이렇게 힘이 굉장히 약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저는 한 12시 반 정도 된 줄 알고 시간을 보니까 10시 10분이더라고요. 아니, 벌써부터 이렇게 시장이 힘이 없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, 오늘. 그래서 엠피라든지 메타버스 애들이 실검에 보이는 거는 메타버스 애들밖에 없고, 나머지 애들은 도대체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어쨌든 제가 오늘 아침에 작정하고 그냥 매매하기로 했던 애가 펨트론 오늘 신규 상장주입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요거 하나만 하고서 이제 끝내려고 매매를 했던 거였는데 매매가 좀 지저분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. 어쨌든 요거 어떻게 요렇게 지저분하게 매매를 하는지 <laughs> 제 의견을 잠깐. 아침에 여기서 이제 매수할 당시에는 특별히 어떻게 신호가 와서 매매를 한 건 아니고요. 시초가를 무너뜨리고 내려와서 이제 음봉이 두 개가 떨어졌죠. 그래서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서 매매를 했던 거였고요. 그래서 반등 나올 때 전량 다 정리를 했습니다. 그런데 얘가 시가를 회복을 하길래 다시 매수를 했고요. 매수를 해서 이제 여기까지는 정상적으로 잘 이어졌는데, 자, 이제 여기까지는 매매를 할 때 전혀 불안감이 없었어요. 그냥 편안하게 매매를 잘 진행이 됐는데, 그냥 여기서 사가지고 쭉 들고도 갈까 생각을 했지만, 그렇게 하는 거는 당일 단타가 아니죠. 제가 혼자 생각에. 근데 문제는 이 음봉, 요때 발생한 이 음봉이 사고를 쳤다 저는 생각했어요. 오늘의 주가를 못 가게 만든 놈이 이놈이다. 이놈 때문에 이제 골치가 아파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매수하자마자 계속 그냥 매수하자마자 매도를 눌러요. 거의 본전 손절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계속 그렇게 하다가 더 이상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유가 얘가 사고를 쳤는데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박스 안에 갇혀서 제가 못 빠져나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자마자 바로 매도를 하죠.
그런데 그 다음에 얘까지는 괜찮았는데 이놈이 또 중간에 또 방향을 또 꺾어버렸어요. 얘까지는 좋았는데 이 빨간 양봉까지는 또 이 음봉이 또 방향을 꺾는 바람에 제가 여기에서 매매를 이제 더 이상 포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바랬던 거는 여기에서 이렇게 장대로 떨어지지 말고 이렇게 살짝 깼다가 바로 양봉으로 들어올리는 모양을 원했는데, 그래서 기다렸어요. 그런데 세 번째로 이놈이 나타나는 걸 보고, 아, 얘는 오늘 <laughs> 갈 길이 멀구나. 그래서 더 이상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. 뭐 일단은 저의 매매 생각으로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, 제가 얘를 종목창을 열어두고 계속 오후까지도 지켜봤는데 또 이 절반 라인도 못 넘고 밑에서 노는 걸 보고 얘는 오늘 아니다, 결론 짓고 매매를 마쳤습니다. 자, 내일은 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모르겠는데, 오늘 뭐 대보마그네틱이라든지 레몽레인이 상한가를 들어갔기 때문에 얘네들보다 저는 뭐 메타버스 애들이 간만에 올라왔잖아요. 간만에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좀 볼 것 같아요. 그 덱스터하고 MP. 근데 저는 이노뎁을 사놨거든요. <laughs> 아, 이노뎁을 저는 사놨죠. 예전에도 한번 영상을 올렸지만 저는 얘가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하고는 늘상 주가는 반대로 움직이더라. <laughs> 어쨌든 얘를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, 저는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신규주 매매로 마치고 메타버스 애들은 내일 한번 제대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